삐끕씨의 육십 초만 집중. 코코, 칸이 시끌벅적해. 한국 영화 두 편이 칸국제영화제 경쟁 부문에서 동시에 수상을 했어. 어떤 부문이냐고? 한국 남자 배우 최초로 송강호가 남우주연상을, 그리고 박찬욱 감독은 감독상을 받았어. 프랑스 칸 뤼미에르 대극장에서 열린 제칠십오 회 칸영화제 시상식에서 호명된 거야. 한국 남자 배우가 이 상을 받은 건 처음이지? 어떤 작품이냐고? 고레에다 감독의 브로커라는 작품이야. 베이비 박스에 버려진 아이들을 훔쳐다 아이가 필요한 부부에게 판매하는 상현역이야. 송강호 특유의 자연스러운 연기와 섬세한 감정 표현이 두드러졌다고 해. 모든 촬영을 첫 번째처럼 연기했다는 극찬도 받았어. 그는 수상소감에서 강동원, 이지은, 이주영, 배두나를 언급하며 깊은 감사와 영광을 나누고 싶다고 했어. 박찬욱 감독의 작품도 궁금하다고? 헤어질 결심이라는 작품으로 변사 사건을 수사하게 된 형사가 사망자의 아내에게 의심과 관심을 동시에 느끼며 벌어지는 스릴러야. 황금종려상 후보로 떠오르기도 했어. 둘은 그동안 여러 차례 작품을 함께 했는데 서로 다른 작품으로 상을 받은 점도 눈에 띄지. 근데 삐끕씨는 범죄도시를 먼저 봐야